2025년 겨울 스토브리그는 어느 해보다 뜨겁다. 아니, 뜨겁다는 표현조차 한참 모자랄지 모른다. 그라운드의 여름 햇빛 아래 공과 방망이가 부딪힐 때 울려 퍼지는 그 특유의 파열음보다 지금 더 날카롭고 더 냉정하며 더 잔혹한 소리가 한국 프로야구계 곳곳을 가르고 있기 때문이다. 오늘의 뉴스는 단순히 이적이라는 단어만으로는 설명되지 않는다. 이는 누군가의 커리어가 뒤흔들리고 한 구단의 미래가 크게 요동치며 팬들의 신뢰가 무너져 내리는 거대한 사건이다. 바로 한화 이글스가 천재 타자 강백호를 영입하며 제출한 20인 보호선수 명단에 불과 1년 전 78억 원을 받고 영입한 엄상백이 제외됐다는 사실이 드러난 것이다. 이 발표는 한화 팬덤 전체를 패닉으로 몰아넣는 데 충분했다. 그리고 그 충격은 급속도로 분노로 번져 김경문 감독의 즉각적인 해임 요구로 이어졌다. 본지는 이번 사태의 전모를, 그리고 그 이면에서 벌어진 잔혹한 계산을 다각도로 추적했다. 11월 20일 새벽, 야구계는 말 그대로 뒤집혔다. 휴대폰 화면에 떠오른 단 네 글자, 강백호 한화행은 팬들을 멍하니 굳어버리게 만들었다. KT 위즈의 역사이자 심장, 창단 첫 통합 우승을 이끌고 데뷔 첫 타석부터 홈런을 치며 야구계를 뒤흔들었던 선수, 대한민국이 인정한 천재 타자 강백호. 그가 갑자기 대전으로 향했다. 한화의 제시액은 4년 최대 100억 원, 계약금 50억, 연봉 총액 30억, 옵션 20억, 사실상 백지수표였다. KT는 붙잡을 수 없었다. 시장 논리는 냉정했고 돈의 힘은 잔혹했다. 한화 팬들은 환호했다. 드디어 한화가 이랬다. 우승 가자. 구단 공식 SNS는 축제 분위기였다. 하지만 단단히 숨겨진 진실이 있었다. 이 계약은 누군가를 구하고 누군가를 철저히 무너뜨리는 제로섬 게임이라는 사실이다. 강백호는 FA 등급 A에 따라서 원 소속팀 KT는 다음 중 하나를 선택할 수 있다. 보호선수 20인을 제외한 나머지 선수 중 1명 플러스 강백호 연봉 200%. 보상 선수 없이 연봉 300% 현금 21억. 하지만 KT는 현금만 받고 물러날 의지가 전혀 없어 보인다. 강백호 같은 간판 스타를 잃은 상처를 치유하려면 또 다른 전력 혹은 그에 준하는 잠재력이 필요하기 때문이다.
즉, 한화의 보호선수 명단에서 누가 빠지느냐가 이번 스토브리그의 최대 변수가 된 것이다. 그리고 사람들의 관심은 빠르게 단 한 이름으로 모였다. 바로 엄상백. 2024년 스토브리그 당시 엄상백은 그야말로 최고 인기 FA였다. KT 선발진의 한 축을 담당하며 안정적인 피칭을 이어가던 그는 한화로부터 4년 78억 원이라는 엄청난 조건을 제시받고 대전에 입성했다. 한화는 꿈꿨다. 류현진, 아문동주, 엄상백으로 이어지는 철벽 선발 삼각편대. 팬들은 박수를 보냈고 엄상백도 기대에 찬 목소리로 말했다. 대전 마운드를 지키겠다. 그러나 1년 뒤 성적표는 참혹했다. 2승 7패. 평균 자책점 6.58. 기대했던 이닝 소화 능력도, 구위도, 위기관리 능력도 부재. 시즌 후반엔 불펜 강등. 78억 원의 투수에게 어울리지 않는 성적이었다. 아니, 1군 선발이라고 부르기도 민망한 기록이었다. 그리고 운명은 잔혹했다. 한화가 강백호를 영입하며 보호명단을 작성하는 과정에서 엄상백은 제외 후보로 분류되었다. 이를 최초로 확인한 팬들은 실시간으로 충격에 빠졌다. 이걸 발표한다고? 78억 준 지 1년 됐는데 버리는 거냐? 이게 프로냐? 엄상백을 보호할지 말지에 대해 전문가들 사이에서도 의견은 극명하게 갈린다. 제외가 합리적이라는 입장. 현재 성적으론 KT가 데려갈 가능성 거의 없음. 연봉 부담이 큰 부진 투수를 굳이 지명할 리 없다. 그 자리에 유망주를 묶는 것이 팀 미래에 유리. 즉, KT가 데려가지 않을 것을 전제로 한 전략적 방출이라는 논리다. 제외는 불가능하다는 입장. 78억짜리 FA를 1년 만에 풀면 구단 체면이 완전히 무너진다. 투수는 언제든 반등 가능성이 있는 자원. 반등 후 KT에서 부활하면 여론은 걷잡을 수 없다. 실리와 명분, 자존심과 미래 가치가 충돌하는 지점에서 한화 프런트는 극심한 혼란에 빠져 있었다. 문제는 그 혼란이 팬들에게 그대로 전이됐다는 것이다. 한화 구단은 강백호 영입 발표 사흘 뒤 KT에 제출한 보호선수 20인 명단을 비공개로 통보했다. 그러나 며칠 뒤 내부 관계자들의 교차 제보로 명단에서 제외된 선수들 중 일부가 드러났다. 그중 가장 충격적인 이름 엄상백. 한화 팬 커뮤니티는 폭발했다. 78억 투자한 선수를 1년 만에 버린다고? 이게 프로야? 코미디냐? 이딴 명단 관리가 말이 되나? 김경문 당장 나가라. 일부 극성 팬들은 KT가 데려가든 데려가지 않든 상관없다. 구단이 선수 관리에 실패한 증거다. 며 강한 비판을 이어갔다. 엄상백 본인은 침묵을 지키고 있지만 구단 관계자들은 큰 충격에 빠져 있으며 말을 아끼고 있다고 전했다. 혹시라도 KT가 엄상백을 지명한다면? 그 순간 KBO 역사상 가장 기묘한 사건이 된다. KT 한화 78억 받고 이적. 한화 KT 보상 선수로 다시 복귀. 팬들은 이를 두고 미러 트레이드라며 조롱하고 있다. 전문가들은 가능성을 낮게 보지만 혹시라도라는 가정 자체가 엄상백의 현 위치를 적나라하게 드러내고 있다. 이는 선수 개인에게는 수치이자 충격이고 한화 구단엔 치욕이며 한국 프로야구에는 전례 없는 사례가 된다. 이번 사태는 단순한 명단 발표가 아니다. 지난 2년간 이어진 한화의 공격적 영입 전략, 특히 KT 출신 선수들의 대량 수혈에 대한 구조적 리스크가 터져 나온 것이다. 한화가 최근 2년간 KT 출신 3명에게 투자한 금액은 무려 228억 원, 엄상백 78억, 심우준 50억, 강백호 100억. 문제는 이 중 2명, 엄상백, 심우준은 이미 투자 실패 논란의 중심에 서 있다는 것. 심우준은 44경기, 타율 0.231, OPS 0.587, 실책 7개, 공격 수비 모두에서 기대에 미치지 못했다. 엄상백은 더 심각했다. 78억 원의 먹튀 논란은 이번 명단 발표로 정점을 찍었다. 결국 강백호마저 부상 또는 부진에 빠지기라도 한다면? 한화의 228억 원 투자는 리빌딩 실패 플러스 전력 붕괴 플러스 감독 교체로 이어질 수밖에 없다. 이미 그 전조가 시작됐다. 팬들이 김경문 감독의 책임론을 강하게 제기한 것이다. 보호명단 발표 후 한화 팬덤의 분위기는 이전과 비교할 수 없을 만큼 험악해졌다. 대전구장 외벽에는 감독이 팀을 망친다. 명단 실패 감독 책임. 즉각 경질하라.
는 대형 현수막이 붙었다. SNS에서는 하루 종일 샵사인 김경문아웃 해시태그가 실시간 급상승했다. 팬들의 주장 요지는 명확하다. 엄상백 영입 당시 선발 보강의 핵심 퍼즐이라며 띄운 장본인. 전력 분석 실패. 시즌 내내 부진한 투수 운용. 심우준, 엄상백 등 FA 몸값 대비 성과 관리 실패. 보호명단 결정 과정에서 감독의 영향력 배제 불가능. 즉, 감독이 이 과정에 책임이 없을 리 없다 는 것이다. 한화 구단은 공식 입장을 내지 않은 채 침묵하고 있다. 하지만 내부적으로는 팬들의 반발 강도가 예상보다 심각하다며 고심이 깊어지고 있는 것으로 알려졌다. 엄상백 측 가까운 관계자는 본지에 이렇게 전했다. 선수는 사실상 멘탈 붕괴에 가깝다. FA로 당당히 입단했는데 1년 만에 보상선수 후보라니 자존심에 깊은 상처를 입었다. 또한 스스로에게도 실망이 크고 팬과 팀에 미안한 마음이 커 말을 아끼고 있다. 고도 덧붙였다. 엄상백은 향후 행선지조차 불확실한 상태다. KT가 지명하지 않으면 잔류하겠지만 그 잔류는 환영받는 잔류가 아닐 수 있다. 그에게 남은 것은 재기뿐이다. 하지만 재기의 무게는 너무 크다. 강백호 영입은 분명 한화 구단의 역사적인 선택이었다. 하지만 지금 이 화려한 선택 뒤에는 엄상백이라는 한 선수의 커리어가 무너져 내리는 비극이 놓여있다. 야구는 냉정하다. 구단의 선택도 냉정해야 한다. 그러나 동시에 명분과 책임이라는 단어는 결코 무시할 수 없다. 지금 한화는 비판받아야 할 지점이 명확하다. 무리한 FA 영입과 전력 분석 실패, 228억 원 투자에 대한 관리 부재, 팬들과의 소통 부족, 명단 관리 능력에 대한 신뢰 상실, 엄상백 사태로 드러난 조직 운영의 허점. 그리고 지금 팬들이 묻고 있다. 이런 방식으로 우승을 할 수 있다고 생각하는가? 엄상백, 그리고 한화의 스토브리그는 아직 끝나지 않았다. KT의 보상선수 지명 발표는 아직 남아있다. 엄상백이 지명될지 아니면 잔류할지, 강백호의 시대가 한화에서 성공적으로 피어날지, 김경문 감독의 거취는 어떻게 될지, 이 모든 것은 앞으로 수일 혹은 수주 동안 한국 야구를 뜨겁게 달굴 것이다. 그리고 하나는 분명하다. 이번 사태는 한국 프로야구 역사에서 두고두고 회자될 사건이라는 점이다.
한화 228억 투자 전략은 왜 실패했는가? 2025년 스토브리그의 중심을 폭발적으로 장식한 강백호 영입은 결과적으로 단일 사건이 아니다. 그 뒤에 이어지는 엄상백 보호선수 제외 논란, 그리고 팬덤의 극렬한 반발, 김경문 감독 퇴진 요구, KT의 보상선수 결정이라는 일련의 연쇄작용이 하나의 거대한 지각변동을 일으켰다. 본지는 이 사태의 근본 원인을 구단의 투자 구조, 전력평가 시스템, 감독, 프런트의 의사 결정 체계, 팬덤과의 관계라는 네 축에서 추가로 분석했다. 이 분석은 단순한 사건 해설이 아니라 한국 프로야구의 리빌딩 문제와 시장 구조가 안고 있는 본질적 문제까지 짚어내는 데 목적이 있다. 한화 팬들은 오래 기다렸다. 정확히 16년이다. 2008년 마지막 가을야구 이후 한화는 수많은 재건과 리빌딩을 시도했다. 유망주는 성장하기 전에 사라졌고 FA는 기대에 못 미쳤고 감독은 계속 바뀌었지만 성적은 달라지지 않았다. 팬들은 지쳤고 구단은 초조해졌고 프런트는 결단을 내렸다. 유망주 중심의 느린 리빌딩이 아니라 즉각 경쟁력을 끌어올릴 자원을 돈으로 사오자. 그래서 등장한 것이 바로 228억 원 투자 패키지다. 심우준 50억, 엄상백 78억, 강백호 100억. 이 전략의 뿌리는 즉시 전력이었다. 하지만 이 전략에는 치명적인 가정이 붙어 있었다. 세 선수 모두 기대한 수준으로 활약할 것이다. 문제는 프로스포츠에서 이 가정을 세 명 모두에게 적용하기란 불가능에 가깝다는 것이다. 많은 팬들이 의문을 제기했다. 왜 한화는 KT 출신만 모으는가? 이는 단순한 우연이 아니다. 한화 프런트 내부 관계자들의 이야기를 종합하면 다음과 같은 논리가 작동했다. KT는 최근 4년간 리그 최상위 전력을 유지했다. 그 팀에서 주전급으로 뛰었던 선수라면 기본적인 경기 감각, 준비 자세, 데이터 기반 야구 이해도에서 한화의 큰 자극이 될 것이다. 즉, 우승 DNA 수혈 프로젝트였다. 하지만 이는 지나치게 이론화된 믿음에 가깝다. KT에서 뛰는 것과 대전에서 뛰는 것, 팀 컬러도 전혀 다르고 수비 지원, 타선 지원, 기후, 홈구장 환경까지 모든 조건이 달라진다. 우승팀의 선수 약팀에서는 무조건 더 잘한다는 공식은 존재하지 않는다. 실제로 사례를 보면 더욱 그렇다. NC 한화로 온 양의지? 활약. 두산 기아로 온 최주환?
폭망. KT 한화로 온 심우준? 부진. KT 한화로 온 엄상백? 부진. 우승 DNA는 선수 개인의 능력치가 아니며 시스템과 환경, 전력 균형이 만들어낸 팀 단위의 구조물이다. 하지만 한화는 이 구조물을 개별 선수의 능력치로 오해했다. 228억 원의 투자가 잘못된 방향으로 흐르기 시작한 이유다. 단순히 부진했다로 모든 것을 요약할 수는 없다. 한화 관계자들과 투수 전문가 인터뷰를 종합해보면 엄상백의 기량 하락에는 여러 복합적 요인이 있었다. KT와 한화의 수비력 차이. KT는 리그 최상위권 내야 수비팀이다. 수비는 투수의 성적을 바꾼다. 실책률, 수비 범위, 송구 정확도, 병살 완성률, 그라운드볼 처리 반응 속도. 이 모든 요소가 투수의 에 직접 영향을 준다. 한화의 내야는 2024 시즌 실책 3위, DR, 수비 효율, 리그 최하위권이었다. 엄상백의 투구 성향은 맞춰 잡는 스타일이다. 이런 투수가 수비력 약화된 팀으로 이동하면 내야가 폭등할 수밖에 없다. 엄상백은 이동 첫 해부터 그 위기관리 능력을 잃어버렸다. 코칭 변화와 피칭 패턴 붕괴. KT에서 엄상백은 빠른 볼로 카운트 잡고 체인지업과 커터로 타이밍 무너뜨리는 투피치 기반 투구 스타일이었다. 하지만 한화의 분석팀은 엄상백에게 다변화된 구종 사용을 요구했다. 문제는 그 변화가 너무 빨랐고 너무 급격했다는 것이다. 결과적으로 제구 난조, 볼카운트 분리, 장타 허용 증가 라는 3중 패턴이 나타났다. 엄상백의 커리어 최악 시즌은 이렇게 만들어졌다. 과부하된 멘탈 78억이라는 숫자. 엄상백 주변에서 일관되게 나온 이야기가 있다. 선수 본인이 78억이라는 숫자에 스스로 압박을 받았다. 첫 경기부터 부담감, 5월 이후 팬 여론 악화, SNS 메시지 폭주, 언론의 부진 조명, 돈값해야 한다는 프레임은 투수에게 치명적이었다. 투수는 리듬의 스포츠다. 조금만 흔들려도 구위가 무너지고, 구위가 무너지면 전력 전체가 무너진다. 엄상백은 대전에서 첫 해 동안 스스로를 잃어버렸다. 팬들이 말하는 구조적 책임.
보호선수 명단 논란이 김경문 감독의 경질 요구로 번지는 이유는 단순한 결과론이 아니다. 팬들은 2년 동안 김경문 감독이 보여준 운영 철학이 이번 사태를 만들어냈다고 보고 있다. 이를 네 가지 축으로 정리할 수 있다. 선수 평가 기준의 불명확성. 팬들이 가장 분노하는 지점은 이렇다. 심우준은 왜 계속 주전인가? 엄상백은 왜 갑자기 보상선수 후보인가? 성과가 아니라 이름값으로 라인업을 짜는 것 아니냐? 심우준은 최악의 OPS와 잦은 실책에도 선발 기회가 지속적으로 주어졌다. 반면 젊은 내야 자원들은 기회를 거의 얻지 못했다. 엄상백도 시즌 내내 부진했지만 관리 조정이 아닌 보상선수 제외로 결론이 난 점에서 선수 기량 관리 책임이 감독에게 있다고 보는 시각이 많다. 지나치게 보수적이고 예측 가능한 운용. 2024에서 2025 시즌을 지켜본 사람들은 공통적으로 말한다. 로테이션 고정 집착. OPS 낮은 타자에게 반복되는 기회. 대타 대주 수비 교체가 늦음. 스몰볼 고착. 데이터 반영 부족. 이는 전근대적 야구 혹은 구식 야구라는 비판으로 이어졌다. 그 결과 신인 성장도 막히고 전력의 미래도 불투명해졌다. 프런트, 감독 간 소통 문제. 엄상백 보호명단 제외는 감독 단독 결정이 아니다. 프런트가 중심이었고 감독은 의견을 냈을 뿐이다. 그러나 프런트 내부에서는 이런 말도 나온다. 김 감독의 요청이 선수 평가에 큰 영향을 줬다. 보호명단 우선순위에서 감독 의견이 반영됐다. 즉, 감독이 구단의 명단 전략에 일정 수준의 영향력을 행사했다는 뜻이다. 이 말이 사실이라면 이번 책임에서 김경문 감독이 자유로울 수 없다. 팬덤과의 거리, 침묵하는 리더십의 한계. 한화 팬덤은 KBO에서도 가장 열정적인 팬층 중 하나다. 하지만 김경문 감독은 근 2년 동안 팬들과 직접 소통한 적이 거의 없다. 공개 인터뷰 제한, 팬과의 소통 행사 불참, 경기 후 해설 수준 설명 부족, 부진 선수에 대한 해명 부재. 결과적으로 감독과 팬 사이의 거리는 점점 멀어졌다. 엄상백 사태는 이 거리감이 임계점을 넘은 순간이었다. 많은 전문가는 KT가 엄상백을 데려갈 가능성은 매우 낮다 라고 말한다.
그러나 0%는 아니다. 완벽한 0%라면 이 사태는 애초 논란도 되지 않았을 것이다. KT가 엄상백을 지명할 수도 있는 합리적 이유. 보상 가치 극대화 전략. KT는 강백호라는 구단의 얼굴을 잃었다. 팬심을 달래려면 눈에 보이는 전력이 필요하다. 엄상백은 KT 데이터팀이 이미 잘 알고 있는 선수. 그의 장단점을 가장 잘 파악한 구단은 KT다. 재활 전력 재구성 모델을 가지고 있을 가능성도 있다. 한화의 투수 환경이 부진의 주원인이라면? 수비력 좋은 KT라면 일화가 반등할 가능성이 있다. FA로 내보낸 선수를 보상 선수로 되찾는 선례. KBO 역사상 전례가 없지만 KT가 구단 메시지 전략으로 택할 수도 있다. 물론 가능성은 낮지만 한화 팬들이 공포에 빠진 이유는 KT가 지명하면 엄상백 커리어는 산산조각 나며 한화 구단은 최악의 망신을 당한다는 점이다. 본지가 취재한 여러 관계자들의 증언은 한 가지 공통점을 갖고 있다. 예상보다 팬 여론이 걷잡을 수 없이 커져 구단도 당황하고 있다. 구체적으로는 프런트 내부 책임 공방 조짐, 감독 교체론 내부에서도 부상, 보호명단 결정 과정에서 불만 표출, 투자 전략 전면 재검토, 차기 1군 코치 구성 변경 검토, 데이터 분석팀 교체 검토. 특히 내부 관계자 2명은 이렇게 말했다. 구단주도 이번 사태를 보고받았고 현 상황을 매우 심각하게 보고 있다. 이는 감독 교체 가능성을 암시하는 대목이다. 한화 팬덤이 이렇게 분노하는 이유를 단순히 감정적 반응이라고 오해해서는 안 된다. 팬들의 여론을 분석해보면 다음과 같은 뚜렷한 구조적 문제의식을 공유하고 있다. 재건 실패 FA 의존 FA 실패 미래 상실. 팬들은 지난 10년 동안 이 패턴을 무한 반복해서 보았다. 2025년 사태는 이 반복이 또 시작된 것처럼 보였기 때문에 폭발한 것이다. 구단 운영 철학에 대한 불신. 팬들은 말한다. 한화는 장기 플랜이 없다. 그동안의 행보는 한 시즌의 올인, 다음 시즌엔 또 리빌딩, 그 다음에는 다시 즉시 전력을 반복해왔다. 강백호 영입과 엄상백 제외는 이 불안감을 극대화시킨 사건이었다. 유망주 육성과 기회 배분 문제.
팬들은 왜 젊은 자원들이 발전하지 못하는가? 라는 질문을 끊임없이 던지고 있다. 그 이유는 베테랑 중심 기용, OPS 낮은 선수 반복 기용, 유망주 성적 상관없이 기회 부족, 감독의 선호가 기회를 결정. 이 구조가 변화하지 않는 한 한화의 10년은 반복된다는 것이다. 돈 쓰면 우승할 수 있다는 잘못된 환상에 대한 반감. 강백호 100억 계약은 단기적 성과는 좋은 뉴스지만 팬들은 장기적 불안을 버리지 못하고 있다. 그 불안의 정점이 바로 엄상백 제외 사태다. 현재 엄상백에게 가능한 시나리오는 세 가지다. KT가 보상선수로 지명 KT 복귀. 파괴력 최강의 시나리오. 엄상백 커리어엔 큰 타격이지만 KT는 즉시 전력 보강. 한화의 평판은 KBO 역사상 최악 수준으로 실추된다. 가능성은 낮으나 아예 배제할 수 없다. KT가 지명하지 않음 한화 잔류. 이 경우 엄상백은 한화에서 다시 기회를 얻게 된다. 하지만 문제는 팬 여론, 구단의 신뢰, 본인의 멘탈, 2026 시즌 기용 여부, 재기 성공 여부는 전적으로 그의 정신력과 훈련 결과에 달려있다. 트레이드 카드로 활용. 한화가 잔류시킨 뒤 다른 팀으로 보내는 방식을 선택할 수도 있다. 하지만 이는 보상선수 명단 제외 논란을 또 다른 논란으로 확대할 가능성이 있다. 한화 구단은 전면적인 구조 조정을 고민해야 한다. 강백호 영입 자체는 잘못이 아니다. 하지만 그 뒤에 따라온 후폭풍은 단순한 파도가 아니라 지진이다. 한화가 이번 사태에서 배워야 할 점은 다음과 같다. 회의 투자 전략 전면 재검토 필요. 즉시 전력 의존 최소화. 불확실성 높은 선수에 대한 과도한 투자 중단. 유망주 라인업 구축을 기반으로 해야 한다. 데이터 기반 운영 강화. 코칭 일원화. 구종 전술, 수비 시프트 등 시스템 개편. 선수를 망가뜨리지 않는 평가 구조 구축. 감독과 코칭 스태프 재정비. 김경문 감독은 노련한 베테랑이지만 현대 야구의 흐름에 맞는지는 의문이 제기된다. 프런트와의 소통, 팬과의 소통, 전력 운영 철학에서 대대적 변화가 필요하다.
팬과의 관계 회복. 이번 사건은 한화 팬덤 신뢰가 붕괴된 시점이다. 구단이 팬과의 소통 방식을 근본적으로 개선해야 한다. 이 사태는 끝이 아니라 시작이다. KT의 보상선수 발표는 아직 남아있으며 그 결과는 또 한 번 야구계를 뒤흔들 것이다. 그러나 그 결과가 어떻든 이번 사태는 한화 구단이 운영 철학, 육성 전략, FA 정책, 감독 체계, 데이터 시스템 모든 것을 다시 돌아봐야 한다는 중대한 신호탄이다. 그리고 가장 중요한 것은 한화 팬들은 더 이상 과거의 한화를 용서하지 않을 준비가 되어 있다는 점이다.